재밌었다 오늘. 성민 오늘 너만 가도 돼?
오늘 인사 있네.
어, 뭐.
그 오코노미야끼 오코노미야끼 너무 많이 먹었어.
아 뜨거워. 아 뜨거워. 야, 아내가 한 번만 뜨거우면 여기 있는 반죽도 뜨겁고 여기 있는 반죽도 뜨겁고.
찐 마콘이네. 크래비티 지금 이제 일본 팬콘 마지막입니다. 기분이 이상하네요. 찐 마지막이니까 뭔가 빨리 지나간 것 같아요.
많이 내 기억 안 나. 이? 어딨지? 펜 어딨지?
지금 마콘 얘기하고 있었다고.
펜 어딨지?
에이에이 일본 여행
십이, 십이월 십이월에?
네.
아, 근데 러비티
그때 에이에이에이 와서 네 번 팬콘.
어? 내 사진작가
보인다.
뭘로 할 거야 그래서? 이거 이거
각자 각자 개성대로
이렇게 이런 상태로 하는 거야. 화이팅! 꼬시고 옵시다 멤버들. 화이팅! 하나 둘 셋 화이팅!
멜론장 ちょっとかわいい。
ちょっとかわいい。
ワイオキング、僕はコイキング。おめでとう。はい。
마리오. 이렇게 해서 사 일간의 도쿄랑 오사카에서의 팬콘 그리고 리턴즈까지 끝이 났습니다. お疲れ様でした。お疲れ様でした。
お疲れ様でした。
굉장히 이 리멤버이 이쁘잖아요, 사실.
맞아요, 맞아요.
무대를 하면서 되게 눈에 많이 담았는데 약간 슬펐네요.
서, 서.
맞아요. 저도 울 뻔했네요.
약간 찡하더라고요.
그러니까요. 너무 고생 많으셨고 다들, 그리고 우리 일본 러비티 재팬 여러분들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.
그때까지 건강, 건강만 하세요.
사랑합니다.
안녕.
안녕.
お疲れ様でした。
愛してます。
저희는 이제 야끼니쿠 먹으러 가지롱.
또 회식이 있어야죠.
야끼니쿠.